안녕하세요.
김자매 스튜디오의 작은 김입니다.
큰김. 야너두?
학교 가고 싶니?
수시 혹, 혹은 정시 이런 입시 관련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 이런 코너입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이천이십일 년도
수시원서 접수기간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사 년제 어, 서울, 경기도 근방 어, 학교들과 이 년제 학교를 또 준비해봤어요.
가나다 순으로 학교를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수시 원서 접수기간이 지금 어떻게 되죠?
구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이십팔일에 거의 끝나는데요. 제가 학교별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사 년제 경희대 포스트모던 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단국대학교 뉴뮤직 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 동덕여자대학교 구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이십팔일, 서경대학교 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 중앙대학교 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입니다.
음.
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 호원대학교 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 홍익대학교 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입니다. 이 년제 학교는 서울예술대학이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십삼일, 동아방송예술대학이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로 인터넷 접수 기간입니다.
네. 보통 수요일부터 월요일까지고요. 네, 단국대학교는 토요일부터 월요일까지 해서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문대는 조금 길어요. 이 기간 놓치면 안 돼요.
네.
어떻게 보면 뭐 내일 하지 내일 하지 하다가 이십구일 금방 와요.
접수를 하는 시점부터 실기고사 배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네, 이거를 너무 늦게 해버리면 아주 늦은 시간에 시험을 봐야 될 수도 있겠죠.
예체능 학생들이다 보니까 실기고사 클릭 요거 잘해야 돼요, 여러분.
네, 순차 배치이기 때문에 학교를 여러 군데 지원하려고 생각하신다면 이제 이거를 잘 분배를 해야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실기고사 같은 경우는 시월 중순 이 둘째 주 정도부터 마지막 주까지 실기고사가 이루어져요. 늦어도 십일월 초까지는 실기고사가 끝이 납니다. 해당 학교가 있으시면 반드시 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학교 정보라던가 입시 정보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블로그에 정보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이천이십 년이라든지 이천이십일 년을 잘못 보고 그래서 헷갈릴 수 있으니까 꼭 학교 홈페이지에 가셔서 정보를 수집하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음. 음. 그렇지. 음. 그렇습니다. 수시 준비를 잘하고 계시리라 믿어요. 이천이십 년도가 진짜 좀 힘든 시기인데요.
음.
이럴 때 흔들리지 않고 어쩌면 여러분들한테는 한 달의 기회가 더 있다고 저는 생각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시기를 너무 하, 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어 이런 식으로 넘겨, 넘어가지 마시고요. 조금만 더 힘내서 수시를 좀 준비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기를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집에 있을 시간이 많으니까 연습도 더 많이 할 수 있고, 네, 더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럼요.
네. 어, 그리고 주로 실기고사 위주로 많이 보기 때문에, 네, 학업보다는 <laughs> 실기에 집중을 좀 더 할 수 있는 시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그럼, 그럼. 그렇습니다.
이상으로 야너두
학교 가고 싶니?
였습니다.
안녕!
안녕.